네, 우리 정원에 범부채가 꽃이 피었습니다. 이게 씨를 뿌려서 낳는 것을 이렇게 하나하나 분주를 해서 이렇게 옮겼더니 잘 살았네요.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. 나리꽃은 옆에 원추리는 벌써 이제 시들었는데 범부채가 좀 더 늦게 피는 것 같아요. 자, 꽃잎은 6개고 가운데 이렇게 암술 수술? 암술과 수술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밑에는 바크를 깔아 주었습니다. 그래도 옆에는 잡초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. 범부채 꽃이고요. 잎 모양은 정말 부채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부채 살처럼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범부채 꽃이었습니다.